예, 오늘 말씀은 아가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인데요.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어, 예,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다음에 읽으시고. <laughs> 예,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너울 속 그대의 눈동자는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탈을 내다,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그대의 입술은 붉은 실 같고 그대의 입은 사랑스럽구나. 너울 속 그대의 볼은 반으로 쪼개놓은 석류 같구나. 그대의 가슴은 나리꽃 밭에 푸른 풀을 뜯는 한 쌍 사슴 같고 산, 쌍둥이 노루 같구나. 아름답기만 한 그대 나의 사랑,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구나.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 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나의 신부야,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절이, 젖이 고여 있다. 그대의 옷자락에서 풍기는 향내는 레바논의 향기와 같다. 그대의 동산에서는 석류와 온갖 맛있는 과일, 고별꽃과 나도 풀. 그대는 동산에 있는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 흐르는 시냇물이다.
다 같이 읽을게요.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나의 동산으로 내가 찾아왔다. 몰약과 향료를 거두고 꿀과 꿀송이를 다 먹고 포도주와 젖도 마셨다. 먹어라 마셔라 친구들아, 사랑에 흠뻑 취하여라. 아멘. 참 힘든 말씀이죠. <laughs> 예, 예. 어, 아가서는 감히 누구도 범접하지 못할 그런 말씀처럼 느껴지는데요. 저는 열네 살 때 예수님을 영접을 했고 그 후로 계속 교회를 다녔는데 아가서에 대한 설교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성경책에 아가서가 있다는 것도 저는 솔직히 그 디티에스 훈련 가서 알았어요. 이천일 년도에. <laughs> 성경책 그 당시에는 제가 성경을 뭐 별로 읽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가서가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매년마다 그 후부터 매년마다 이제 성경 통독을 제 나름대로 한다면서 쭉 읽어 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아가서를 읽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가서를 읽을 때는 이렇게 대충 훑고선 이렇게 쑥 넘어가는 그런 책 중에 하나였고, 그만큼 좀 이렇게 와닿는 게 별로 없었고 뭐 이런 게 다 여기에 있나 막 이런 식으로 성경책에서 제일 성경 말씀 같지 않게 느껴지는 책이 아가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가서를 제가 오늘 말씀을 나누게 될 줄이야. 이건, <laughs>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원래 오늘 남편이 나눌 차례였어요. 근데 남편이 월요일 날 아침 묵상을 나누더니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토요일 날이 아가서야! 그러는 <laughs> 그때 그렇게 난처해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며 저는 속으로 어, 내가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며 정 못하겠으면 목사님께 말씀드려. 그러고 이렇게 외면을 했었죠. 그런데 수요일 날 아침부터 이 아가서가 시작이 되었거든요. 캔 목사님이. 근데 아침 묵상을 딱 듣고 나서 토요일 날 남편이 나눌 아가서 말씀은 뭐지? 하고 궁금해지는 거예요. 왜 남의 말씀이 왜 궁금해질까? 그래서 제가 책을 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봤어요. 쫙 읽어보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전히 굉장히 이렇게 읽기 힘든 내용이 쫙 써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책의 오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아름다운 첫날 밤이에요. <laughs> 어, 굉장히 불편한, 아주 굉장히 불편한 제목과 함께 이 말씀을 읽는데 그래도 끝까지 쭉 제가 읽어 내려왔어요. 근데 신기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과 생각이 있는 거예요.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 종일, 수요일 하루 종일 제가 갈등을 했어요. 아, 이런 마음을 주시는데 이걸 내가 나눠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막 고민을 하다가 요즘 우리가 경건의, 경건의 삶을 공부하잖아요.
믿음의 갈등에서 내 삶을 하나님께로 조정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고 있죠. 배웠으니까 해야죠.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어, 제가 경험한 하나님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읽으면 그 부부관계와 하나님의 관계를 제가 생각하게 되었어요. 아가서는 그 사랑에 빠진 남녀가 정말 뜨겁게 사랑하고 또 결혼하며 그렇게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되어 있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결혼하신 모든 분들은 연애를 해보셨을 것이고 결혼을 하셨죠. 연애할 때 얼마나 좋아요. 사랑하는 그 사람을 보면 그냥 좋죠. 같이 있고 싶고 더 오래 같이 있고 싶고 뭐든지 같이 하고 싶고. 그리고 저녁에 헤어질 때는 우리 지선 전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 먼 데서 서로 데려다 주느라고 밤을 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저희도 그랬어요. 글렌데일 살고 전 세리토스 살았는데 남편이 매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헤어지기 싫었고, 그리고 헤어진 남 후에도 곧바로 집에 가서 전화를 하죠. 밤새도록 또 통화를 하죠. 그냥 남, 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남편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사랑하니까 남편이 저한테 그랬어요. 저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다는 거예요. <laughs> 아가서 말씀보단 덜 하잖아 이거. <laughs> 예, 어, 그렇게 우리가 연애를 할 때는 온통 그 사람으로 가득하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세 개의 그 말씀이, 세 구절이 눈에 들어왔어요. 칠 절에 아름답기만 한 그대 나의 사랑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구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보고 계시는구나 생각하게 되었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연애 때의 감정과도 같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연애할 때 상대방이 아무리 못났어도 그게 다 그냥 이뻐 보이고 용서가 되고 용납이 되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거죠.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다라고. 그리고 구 절 십 절에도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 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달콤한 그대의 사랑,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나를 즐겁게 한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나에게 하나님은 나에게 마음을 빼앗기셨고 내가 포도주보다 하나님을 더 즐겁게 하는 존재구나 라고 느끼게 되었어요. 어, 연애를 해본 사람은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좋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은 이처럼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데 나는 어떤가? 나도 하나님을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있나? 아니면 사랑이 다 식은 부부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았어요. 그렇게 좋아해서 결혼했는데 많은 부부들의 모습은 요즘 어떤가요? 연애 때와 똑같이 사랑하나요? 그렇지 못하죠. 부부가 된 후에는 편해지니까 더 이상 예전처럼 신경을 덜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서로에게. 감사함보다는 당연하게 여길 때도 많아지고요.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더 소홀하게 대할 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사람들을 얘기를 들어보면 각방을 쓰는 부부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부부는 같은 집에 사는데 거의 대화가 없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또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삶은 완전히 분리되어서 그냥 서로 하숙, 하숙생처럼 산다고 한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 남편이 아는 분은 아내가 맨날 화만 내고 전화를 하면 자기 할 말만 하고 또 끊어버린대요. 그렇게 막 대하는 그런 어, 아내 때문에 속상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듣기도 한다는데, 재밌는 것은 이분이 이 가족이 일본으로 작년에 여행을 갔는데 일본의 여자들이 얼마나 상냥해요. 아리가또 막 이러면서 어, 콘니치와 뭐 이렇게 하더니 아리사 막 이렇게 그 목소리와 상냥함에 이 사람이 그게 너무 좋아서 일본 여행을 계속 가는 거예요. 너무 이게 웃픈 얘기죠. 와이프한테 받아야 될 그 상냥함과 따뜻함을 다른 여자가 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분류는 아니지만 그게 너무 그립다가 보니까 그 사람이 좋아서 일본 여행을 간다는 거예요. 일본이 너무 좋다고. 참 슬픈 이야기죠. 어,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왜 부부 관계를 생각하게 하셨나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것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고 우리는 그분의 신부라고 하셨잖아요. 가장 친밀하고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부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와 친밀하고 하나가 되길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부부 관계처럼 묘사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세상 부부들의 모습이 남 얘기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왔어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도 사랑이 식은 부부의 모습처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늘 말씀에 아름답기만 한 그대의 나의 사랑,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구나. 내가 나의 마음을 너에게 빼앗겼다라고 하시고 그대는 사랑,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나를 더 즐겁게 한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지 않나라고 생각해 봤고요. 하나님께 전혀 관심도 없고 하나님과 각방을 쓰며 대화도 없이 살아가고 있진 않나 생각해 봤어요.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려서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소홀하게 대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았고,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뚝 끊듯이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냥 벌떡 일어나서 나가버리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하게 이렇게 다 따져보면은 정말 부족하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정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초원 모임 때 제가 힘든 것을 나눴잖아요. 어, 직장에서 열심히 충성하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섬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하게 제가 뒤통수를 맞았고, 어, 아직도 이게 올라오는 게 힘든 거죠. 어, 이용당했다는 그 배신감에 마음이 참 아팠어요. 그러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 어, 내가 이런 일을 왜 당하고 있지? 내가 아직도 이렇게 부족한가? 이런 자책과 죄책감이 나를 더 힘들게 했어요. 어, 그런 상태에서 제가 수요일 날 그 말씀을 괜히 궁금해져서 말씀을 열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 말씀에서 너는 흠잡을 데가 없는, 없고 아름답기만 하다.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쁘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어, 이런 하나님을 제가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내 연약함도 아시고 내 부족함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십니다. 아가서에 나오는 신랑이 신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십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더 이상 저에겐 불편한 성경책이 아닌 게 되었어요. 나에게 사랑 고백해 주시는 참 사랑의 하나님을 제가 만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저는 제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어, 제 남편이 제 마음을 알아줄 때 가장 행복고 행복하고 기쁘더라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드릴 때 가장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열렬하게 사랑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립시다. 하나님과 자주 대화하고 내 할 말만 하지 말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보다는 더 감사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더 집중하고 그분께 관심을 쏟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음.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앞서 행하시고 뒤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오늘 저희가 만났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려 순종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